방장님 방송하면 한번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보고 있어, 돼지 새끼야.
방장님 대가리가 이렇게 푹. 방장님 지금 상태, 방장님 지금 상태.
<laughs>
예, 방장님 대가리 상태.
너 진짜 씨발, 야, 너도 이렇게 된다니까? 아, 저거 보니까 또 슬퍼지네. 아, 그만해라, 근데, 개새끼야.
방제 탈모 때문에 차였습니다. 하.
잘못 잘못 잘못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 아니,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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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반갑습니다.
잠깐만, 아니, M탈이신 분들이, 예, 예.
아, 근데 방장님아.
방장님.
예, 아, 시끄러, 시끄러. 인천 나오면 시끄러, 목소리 줄여, 목소리 줄여.
예. 저 인천 나을이고요. 저
아니, 목소리 줄이라고 인천 나오려고 저기고.
싫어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아니, 목소리 좀 줄여.
아,
싫어. 안 줄여.
아,
네가 줄여.
방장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인천 나올 저 새끼 저기 뭐, 저 유튜브인가 뭔가 이거 앞에.
아, 유튜브 한다고 씨발 새끼야.
뭐라고요?
너 로켓 너
어쩌라고 이 개새끼야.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명예훼손.
아, 저기 방장님.
시끄러워.
방장님.
방장님.
예, 예.
예, 다른 분들 좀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랑 좀 상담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왜 내려요?
예.
다 조언해 주신 거, 분들이.
탈모 방지협회에서 왔어요. 탈방협이고요.
아, 쪽지 오잖아. 아, 기다려봐.
아, 어쩌라는 거야, 이 씨발.
뭐라고, 누구요? 누구?
저, 예, 탈방협에서 왔어요.
탈모 방지 누구? 아, 쪽지 뭐야, 이거.
탈모 방지협회고요.
아, 예.
예, 예.
님만 올리라고요?
네네네, 인천 나을이에요.
예, 예.
예, 탈모 때문에 여자한테 차였어요?
여자친구한테 찾았어요.
그러니까 탈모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셨어요? 혹시 3터?
M탈, 전형적인 M탈인데, 그러니까 막 많이 진행된 건 아니고, 그러니까 딱 보면, 아, 얘 탈모구나 알 수 있을 정도예요.
예. 예. 혹시 베지터세요?
<laughs> 뭐라고요?
혹시 베지터십니까?
하지 말고, 이상한 개드립 칠 거면 나가고,
예. 이상한 개드립이 아니라 일단 님이랑 상담하려고 왔지 내가 무슨 뭐 개드립 치려고 왔겠습니까?
아, 베지터 같은 소리 할 거면 나가세요.
아, 알겠어요.
예, 예.
안 놀릴게, 안 놀릴게. 아, 근데 어떻게 안 놀릴 수가 있을까요? 3자 탈모 때문에 여자친구한테 차인 비영신 새끼를. 일단 방장님, 방장님.
<laughs> 이발 새끼가. 예.
혹시 여자친구가 부름한가요?
예?
아니, 죄송하고요. 저기 방장님, 일단 말이죠.
아, 왜요? 아니, 근데, 아니, 본인도 탈모예요?
아니, 전 탈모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목소리 들으면은 아저씨 같은데. <clears throat>
저는 제 머리숱을 보시려면은 제 방송에 들어오시면 될 거예요.
아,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예, 유튜브에서 노래하는코트 한 번만 쳐보시면 바로 나와요. 아니면 코트만 쳐주셔도 나와요.
유튜브에서 방송이 돼요?
예.
뭔 소리야?
조튜브에서도 방송이 되거든요.
님 방폭시키고 다닌다는데?
아, 그건 시청자들 장난하는 거예요.
아, 이거 밑에는 다 시청자예요?
밑에 있는 것도 다 시청자고요. 지금 뭐 님한테 쪽지 보내는 것도 다 시청자고요.
아, 어쩐지 아까 씨발 새끼들이, 아,
예.
예. 방송 그 링크 줘봐요. 머리숱 얼마나 있나 보게.
일단은 방장님 머릿수 제 시청자 수가 제 머릿수보다 더 적어요.
예. 아, 시청자 수가 몇 명인데요? 한 100명 봐요?
3,534명이에요 지금. 그리고 트위치에서는
와, 왜 이렇게 많이 봐요? 님 유명한 사람이에요?
잠깐만요. 트위치에서 몇 명이냐? 트위치 몇 명이죠, 여러분들? 276명. 트위치에 276명.
님,
그리고 합쳐가지고 한 3,700, 800 정도 되네요.
님 이름이 뭐예요?
저요?
예.
운도요, 운도.
운도?
예, 운도.
문도요?
운도, 운도.
운도? BJ 운도?
예, BJ 운도.
개씨 듣본, 운도가 뭐야? 아이, 개씨발려나.
개씹듣보라. 님이 모르면 개씹듣보예요?
너 하지 말랬지?
알겠어요. 장난 안 칠게요.
개새끼가 이거 계속 돌려서 파네?
장난 알아서 장난 안 칠게요. 설운도 씨가 또 탈모로 유명하기 때문에.
아니, 너 머릿속 보여달라고요.
알겠어요. 이 씨발 새끼. 알겠습니다. 그럼 링크 해드릴게요.
아니, 그니까 빨리 달라고. 이 새끼, 머릿속 없기만 해봐.
방장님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드래그 하셔가지고. 드래그 뭔지 아시죠?
아, 알아, 알아.
예. 탈모가 님 대가리를 드래그 했잖아요. 그죠?
<laughs> 미친 또라이 새끼야.
<laughs> 두피로 님 대가리 드래그 해가지고 비영신 새끼.
뒤질래, 형, 진짜? 이 씨발, 이 새끼야.
머리 3탈 돼가지고 3자 탈모 돼 걸려가지고 비영신 새끼 M탈로 완전히 여자친구가 차이고.
야. <laughs> 꺼져. 꺼져, 병신아.
닥쳐 병신 새끼야.
아유, 줘봐, 줘봐. 야, 이대로 들어가면 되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 씨발, 꺼져, 이 씨발 새끼야.
아, 예, 방장님.
하지 말라고. 아, 미친 새끼가. 강퇴한다. 아, 씨발년이. 아니, 이런 새끼들은, 지금 방송 보고 있죠?
아니, 방장님.
방송 보고 있죠? 이런 새끼들은 사람 취급 해주면 안 돼요. 줘봐, 들어.
방장님.
아, 기다려봐. 들어가고 있으니까.
아, 방장님 이렇게 흥분을 하세요. 씨발 타코야키 새끼야.
아, 씨. <laughs> 와, 나 씨발 또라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머머리겔 수장이네.
기다려. 아, 기다려.
비영신 새끼.
뭐야, 이거. 야, 이거 그냥 들어가면 돼? 이거 뭐야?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실시간 트리밍? 트리밍 이거 들어가면 되는 거야?
대가리 <laughs> 벗겨져갖고 비영신 새끼 글도 못 읽네.
<laughs> 하지 말라 했지. 하지 말라 했지. 하지 말라 했지. 하지 말라 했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clears throat>
아, 씨발, 한 주먹 뿌려놨는데. 에, 뭐, 아, 여기 있네. 노래하는 코트네. 운도가 아니라.
예, 맞아요.
노래하는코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방장님.
와, 어, 야, 너 머리 많다.
방장님.
야, 너 근데 왜 이렇게 뚱뚱하냐? 미친 돼지 새끼, 이거.
방장님.
예.
제가 뚱뚱한 거보다요.
<laughs>
제가 뚱뚱한 거보다 님한테 비임을 한 대 <laughs> 드릴게요. 이게 지금 방송화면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예. 광규성님의 탈모빔에 맞으셨어요, 방장님은.
<laughs> 와,
예. 30초 안에 댓글, 30초 안에 방장님, 예, 이제 토크온에서 자라나라 머리머리 외치지 않으면은 님 대가리는 광규성님의 탈모빔에 맞게 됩니다. 방장님.
자라나라, 머리.
<laughs> 안 자라, 씨발 새끼야. 이미 끝났어.
<laughs> 씨발년아, 적었어.
이미 대가리 드래그 됐어.
야, 나 저거 옛날에도 적었다니까. 개새끼야.
방장님.
아, 왜요?
그 탈모, 저는 솔직히 뭐, 아니 저는 솔직히 비만, 아니 그러니까 방장님, 아, 또 지랄한다.
아니, 근데 야, 너가 공감을 안 할 거면, 아니, 아니야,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또 지랄해. 비용신 새끼. 여자친구 차여가지고.
내 말 들어.
여자친구한테 그냥 차여가지고. 비용신 새끼.
아, 내 말 들어. 너가 공감 안 할 거면 꺼져.
알겠어요. 공감할게요, 방장님.
아, 씨발 새끼. 너, 야, 근데 너도 약간 탈모기 있어, 보니까.
야,
내가 좀 알거든, 탈모에 대해서.
지랄하지 마세요.
아, 지랄하지 마.
저는요.
아, 병신아, 내 말 들어봐. 아, 너 진짜, 이거 내가 잘 알아, 탈모에 대해서.
네.
나는 탈모에서 공부 되게 많이 했는데, 너 이게, 이제 타고 올라가면서 너도 머리 없어질 그 두상에, 너 모발 얇지?
예. 아, 제가 3차 탈모 걸린다고요?
너 모발 얇지?
예, 저 모발 얇아요.
그래, 너도 금방이야, 새끼야. 너도 나중에 가발 사고 다니고 그런다니까.
방장님, 제 대가리 한번 봐주실래요?
어?
제 이마 한번 봐주실래요?
봐봐, 봐봐. 그러니까 이마가, 그러니까 봐봐, 이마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저 머리 안 감아.
근데 머리카락, 머리, 뭐, 그러니까 두피가 얇은 사람들은 머리 감을 때도 머리가 되게 많이 빠지고, 그리고 이게 이마를 타고 올라갈 때 이게 머리가 사선으로 빠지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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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laughs> 너도 이제 곧 이제 원탈이 온다는 거야, 너도. 너 주변에서 너 막 주위 사람들이 너 보고 나 머리에서 형도 막 없는 편이라고 막 이러지 않아?
머리숱이 근데 많진 않죠.
그래, 너도 이제 그렇게 된다니까? 너 이 새끼 나중에 탈모긴 하겠네. 이 씨발 새끼 잘 됐다, 이 개새끼야.
방장님 몇 살이신데요?
나 21살.
21살이세요?
음.
아. 21살인데 탈모기가 있어갖고 <laughs> M탈레 때문에 씨발. 저는 31살이거든요.
야, 진짜 아, 너 31살이야?
방장님 방송하면 한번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응. 보고 있어, 돼지 새끼야.
방장님 대가리가 이렇게 푹. 방장님 지금 상태, 방장님 지금 상태. 예, 방장님 대가리 상태.
너 진짜 씨발, 야, 너도 이렇게 된다니까? 아, 이 새끼 존나.
아, 네가 이렇게 되죠? 아, 네가 이렇게 되죠?
아, 이 새끼 씨. 야, 근데, 저거 보니까 또 슬퍼지네. 아, 그만해라, 근데, 개새끼야.
<laughs> 아, 근데 어떻게 21살인데 여자친구한테 차일 수가 있지?
그만해라. 왜 그러냐.
그것도 탈모 때문에.
야, 내가 연애감을 딱 세 번 했는데, 세 번 다 탈모 때문에 차였어. 얼마나 좆같겠냐, 인생이.
젖같긴 하죠, 솔직히. 예.
어, 근데 나 또 이게 좀 유전이란 말이야. 아, 저주받았어, 21살에.
방장님, 전 두상이 이쁘기 때문에.
어, 뭐 두상이 예뻐, 병신아.
아, 저 예전에 <laughs> 삭발했을 때거든요, 이때가.
어디 봐봐, 봐봐.
예. 방송 보시면 이제 보실 거예요. <laughs> 예, 합성이 아니라 예전에 그 저기 이제 그때 비비크림 발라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합성한 거네.
예.
아, 이거 진짜 아닌데?
두상 이쁘죠?
합성인데? 합성인데? 아, 이거 그거잖아.
두상 이쁘죠, 저.
그거네. 나얼이네.
예, 코얼 모르시는구나.
비용신 새끼야.
아, 그러시는구나. 일단 방장님, 일단은 좀,
어, 왜? 야, 너 머리카락 없으면 좆대. 두상 병신이야.
아, 그러니까 일단 방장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앞으로? 저는 됐고요.
나?
예.
모르겠어. 아, 씨발, 좆같아. 아, 씨, 주님한테 기도드릴 수도 없고. 아, 좆같아, 진짜.
대가리를 심을 수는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나 돈이 없어, 집에. 그럴 만한 돈이 없고.
다리털이나 이렇게 꼬부랑털, 고추털이나 이런 것들로 좀 심을 수 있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은 머리를 길게 못 길러요. 왜냐면 꼬불꼬불하기 때문에.
좆같은 드립 치네. 좆같은 드립 치네. 씨발놈이.
<laughs> 방장님,
야, 너 이런 말 한 거 후회한다니까? 너도 이제 탈모 온다니까? 이 새끼.
방장님 그 약을 드세요. 약을.
아,
약 중에 프로페시아라는 약이 있고요. 무슨,
차은택, 야, 너 차은택이라고 알지?
예?
차은택, 차은택.
몰라, 병신 새끼야.
그거 최순실 비선실세, 이 개새끼야, 몰라?
예, 그 프로페시아 처방을 받으시면 그나마 좀 괜찮을걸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부작용이 뭔지 아세요?
뭔데?
여유증이 생긴대요.
야, 너 여유증 있지, 지금. 이 새끼. 너 약간 여유증 있는 것 같은데, 몸 보니까?
미녹시딜이라는 약이랑 프로페시아가 있는데 요거 두 개를 같이 복용을 하시면은 그나마 머리가 좀 많이 난다 그래요. 일단 지금 늦었을 때라도, 일단 지금 늦었을 때라도 관리를 좀 하시길 바래요, 방장님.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좀 적고 있어. 뭐? 뭐, 프로페시아랑 메녹시딜?
아시겠죠? 예. 네.
아, 씨발. 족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그리고 또 저 부작용이 성욕이 감퇴된대요.
아, 상관이 없어, 그런 건.
예.
아, 좆같은 인생, 진짜, 씨발.
예. 방장님, 혹시 아버지가 대머리세요?
왜? 어, 그지.
아빠한테 유전적인 거예요?
그런 거 같아, 씨발. 아, 이게,
진짜 나였으면은 아빠 대가리 그냥 안마기로 그냥 아빠 대가리 안마해드렸겠다.
뭐라고? 이 씨발 새끼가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방장님,
야, 그런 생각 하지 말고. 내가 나 아빠 나한테 미안해. 아빠, 어.
방장님, 혹시 집에 유성 매직 있으면은 매직으로 좀 대가리 칠하고 다니시면 안 돼요?
아, 씨발, 재미없어.
예?
병신 새끼.
재미없어요?
드립치지 마라.
방장님 베지터잖아요.
<laughs> 이 좆같은 새끼 진짜 하지 말라니까.
아, 꺼져. 다른 방 가겠습니다. 예. 역시 탈모 놀리는 게 제일 재밌어요. 제일 꿀잼.